안녕하세요, 모아중기입니다. 매입은 아니고 위탁으로 차주분께서 팔아달라고 맡겨주신 2021년식 9월 대우 프리마 15톤 덤프트럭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대우에서는 노부스 탑으로 계속 출고가 되다가 이 프리마 탑으로는 2010년도부터 출고가 됐습니다. 17년식부터 이렇게 눈에 띄는 조금 변경이 있었는데 이 차는 21년식이다 보니까 그 부분 변경이 전부 다 해당이 됩니다. 제가 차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저 상단에 선 바이저를 보시면 안쪽에 색깔이 회색으로 되어 있고 모양이 조금 잡혀 있죠. 저게 이제 17년도부터 적용된 그런 변경이고, 선 바이저에 좌우에 등이 들어와 있는데 저게 전에는 그냥 일반 다마로 되어 있었다면 이때부터는 이제 LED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나아졌습니다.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오면 그릴 모양이 바뀌었는데 대우차 디자인과 지금 이 영상의 디자인은 다르죠. 대우에서 열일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디자인적으로는 훨씬 나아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리고 요 대우 글자 보이시죠? 글자 옆에 이게 일체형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일체형 같습니다. 이 옆에가 원래는 그 플라스틱으로 까맣게 되어 있었습니다. 이 부분하고 하단 범퍼도 전부 다 원래는 플라스틱 그냥 까만 색깔이었는데 이렇게 차체와 동일하게 흰색으로 통일을 했죠. 이것도 21년식부터 적용이 된 것 같던데 이게 15톤만 이렇게 적용이 된 건지 아니면 앞사발이 포함해서 모든 대우차가 이렇게 변경된 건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근데 21년 15톤 대우차에는 지금 적용이 되어 있다, 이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우차의 약간 특이한 점이랄까요, 이거 보시면 와이퍼가 안쪽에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바깥쪽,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이는 구조입니다. 이쪽은 이렇게 되겠죠. 이거는 옛날 프리마 10년식이나 지금 21년식이나 별 다를 게 없네요. 자, 그리고 이 하단에 보면 이렇게 발판이 있습니다. 이 발판을 밟고 상단에 뭐 볼일 있을 때 올라가라 그런 것 같은데, 요거를 뺄 때는 이걸 자꾸 그냥 당겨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이걸 밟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이렇게 올라가는 것 자체는 뭐 역할은 잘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려와서 얘를 다시 집어넣을 때는 살짝 들어 올려서 밀고 여기 고정하는 거 보이시죠? 이걸로 이렇게 눌러서 고정을 시키면 놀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자, 이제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탑 측면에는 여기 프리마 번개 모양 데칼 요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프리마 탑에서 제일 마지막에 적용된 데칼로 알고 있는데 혹시 뭐 틀렸다면 좀 알려주시고요. 사이드미러 하단에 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외부에 장착된 거는 싸제로 다신 거, 그리고 여기 매립된 이 카메라는 그 출고시 장착된 것 같은데, 이 매립된 카메라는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어떤 용도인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거 외에는 뭐 2010년식이나 2021년식이나 별 다를 게 없네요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15돈에 언제부터 적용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알로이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확실히 쇠 휠보다는 태가 나죠. 그리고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M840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출고하시고 뭐 안 바꾸셨을 테니까 출고 타이어라 보시면 되겠네요. 대우차 출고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옆으로는 뭐 에어클리너 통이 있고 소음기가 있고요. 소음기가 연식이 좋아질수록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이게 제 기분 탓이 아니겠죠? <laughs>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 외부 공구통이 있습니다. 이거는 만듦새로 봤을 때는 대우 순정이 아닐까 하는데 이 외부 공구통은 꼭 그 15돈에는 달려 있는 것 같네요. 뒷타이어랑 휠 역시 알로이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타이어도 브리지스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15돈에 딱 맞는 그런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주행거리가 3500km 정도밖에 안 돼 가지고 타이어도 거의 다른 거 없이 새 거라 보시면 되겠네요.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3500km를 운행을 하셨는데 출고하시고 바로 보강을 하셔가지고 적재함에 뭐 돌자국이고 뭐고 흔들 만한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. 깨끗하죠? 자, 뒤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15돈에 이 끈 없으면 섭섭하죠. 빠졌을 때 이렇게 고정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끈이고요. 이 후미등을 이런 식으로 고정하는 거는 처음 보는데 꽤 괜찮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.
대우 마크가 보이고 하단에는 안전대가 있습니다. 보통 이런 안전대는 출고하시고 이 순정을 떼내고 사제에 좀 탄탄한 걸로 바꾸시던데, 요 사장님께서는 그 출고 순정 안전대에다가 위에 앵글만 하나 대놓으셨네요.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휠 타이어 뭐 파손한 거 없이 운전석과 똑같고요. 자, 그 옆에 기름 탱크는 너무 새 거라서 크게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. 요 가까이서 보면 우신 인더스트리라고 돼 있는데 우신산업이라는 곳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. 지역번호가 063으로 시작하는 거 보니까 전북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. 막간 팁이지만 이 프리마를 제가 알기로 전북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 기름 탱크 옆에는 요소수 탱크가 있습니다. 15돈에 요소수가 들어가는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색하긴 한데 뭐 다 시대의 흐름 아니겠습니까? 그 옆에는 배터리 관련 배터리가 있고 배터리 커버가 있고요. 그 밑에는 배터리 킬 스위치가 있는데 조금 독특하게 생겼습니다. 보시면 얘를 잡아 당겨서 이걸 돌려주는 구조입니다. 이렇게 가로로 놓였을 때는 배터리가 킬된 거고요. <laughs> 이렇게 세로로 다시 살렸을 때는 이제 배터리가 작동하는 그런 구조입니다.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비나 어떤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조수석 발판 쪽을 이렇게 열어보면 뭔가가 들어가 있는데, 이거는 탑을 틸팅할 때 쓰는 그런 뭉치입니다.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. 15톤답게 적재함 들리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. 프리마 15톤 본네트를 열었습니다. 탑을 들기 위해서 열었는데 뭐 연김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쪽에는 전기장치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고, 이쪽에는 와샤액이 있고요. 단지, 그 다음에 이거는 냉각수 탱크가 되겠죠. 에어컨 파이프인 것 같고, 이 옆에는 이 뭐 브레이크 분배기 뭐 그 정도 좀 안 될까 싶습니다. 그 안쪽에는 엔진룸을 열어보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제 슬슬 어두워지고 있는데 제가 탑 드는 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조수석 발판 문이 이렇게 있습니다. 조수석 발판의 문을 열고 이 레바를 앞쪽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 주고요. 그 다음에 버튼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이거를 눌러주면, 자, 이렇게 top이 들리게 됩니다. 앞사발이에 비해서 적재함이 조금 뒤로 가 있어서 그런지 개방감이 엄청납니다. 오. 자, 한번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대우차 2015년식부터일 겁니다. 아마 그때부터 그 커민스 엔진과 손을 떼고 이 피아트 엔진, 피아트 FPT라고 되어 있죠. 피아트 엔진을 이렇게 갖다 쓰던데, 이 엔진들은 이렇게 외부에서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이 피아트 엔진이라 하면은 저 사실은 이베코 엔진이랑 똑같거든요. 뭐 440부터 해가지고 그 차들 다 이렇게 외부에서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눌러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빨간 게 저 밑에 보면 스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눌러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눌러 보겠습니다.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부에서도 시동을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시동을 끌 때는 옆에 스탑 버튼을 한번 누르면 시동이 꺼집니다. 이렇게 옆에 터보가 붙어 있고 팬, 뭐 라지에다 인터쿨러, 이건 아마 파워 쪽 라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맞네요. 뭐 그런 부품들이 있습니다. 간단하게 살펴봤고 어두워서 잘 보일 것 같지 않아서 다시 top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